인터넷 방송하면 무조건 잘 되는 사람 특징 일곱 가지 알려줄 테니까 세 개 이상 해당되면 빨리 인터넷 방송 시작해. 첫 번째는 리액션 풍부한 사람. 혹시 너 살면서 와우, 너 리액션 진짜 좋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뭐해? 빨리 인방 시작하지 않고? 두 번째는 본인만의 말투가 있는 사람. 말투에 특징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이 뜨기 진짜 좋아.
성대모사 하면서 놀리기 좋거든.
세 번째는 혼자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 인터넷 방송 하고 있는 거 보면은 뭐 채팅창에 이렇게 쭉쭉쭉 올라오지만 사실은 그냥 컴퓨터 앞에서 혼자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이 상당히 유리합니다. 네 번째는 예쁘다 잘생겼다 얘기 많이 듣는 사람. 이거는 버튜버는 상관없기는 한데 너가 캠 방송을 할 생각이 있다면 무조건 예쁘고 잘생긴 게 유리하긴 하겠지?
그래서 내가 요즘 힘들어.
다섯 번째는 썰 재밌게 풀 수 있는 사람. 썰 재밌게 푸는 건 진짜 능력이야. 아무나 할 수 없어. 살면서 너 썰 진짜 재밌게 푼다
네가 풀어주는 썰이 제일 맛돌이야.
이런 얘기 들었다면 인터넷 방송 시작해. 여섯 번째는 게임하고 스포츠 좋아하는 사람. 인터넷 방송 시청층이 대부분 남성분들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게임이나 스포츠 등을 좋아하면 완전히 대화하기 유리하겠지? 그리고 그거를 컨텐츠로도 쓸 수 있어서 짱 좋음. 일곱 번째는 오, 야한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야.
이상한 생각 많이 하는 사람.
신선하고 재밌는 컨텐츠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상상력 풍부한 사람들이 완전 유리하지. 나는 이 중에 해당되는 게 단 한 개밖에 없지만 그래도 칠 년 동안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생각나는 친구가 있으면 공유해줘.